여러분 안녕하세요. 후알의 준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 일월 육일 월요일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은 안녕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음, 저는 사실 한 일주일 만에 카메라 앞에 서요. 모르셨죠? 네, 미리 이렇게 찍어둔 거 걸어둔 거고, 어, 최근에 그 무안에서 좀 사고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제 지인의 지인 뭐 이렇게 해서 뭐 저의 가까운 분은 아니었지만, 어, 마음이 좋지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미리 촬영할 것들 그리고 촬영 계획들이 좀 있었는데 마음이 좋지 않아서, 어, 내부적으로, 음, 조금 시간이 지나고 찍자, 네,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미리 찍어 놓은 것들을 편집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시간마다 이렇게 업로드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, 네, 저는 일주일 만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그렇다고 이제 지난 일주일 동안 그냥 두 손 놓고 그냥 누워 있었던 건 아니고요. 저희 이제 후알, 저희 멤버들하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고 우리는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며 어떻게 힘과 위로를 드릴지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면서 시간을 좀 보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그런 일이 있었을 때, 어, 진짜 되게 받아들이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외국에서 이렇게 뉴스로만 봤던 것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났고, 사실 이런 참사라고 하면은 뭐 이태원도 있었고 뭐 세월호도 있었고, 뭔가 그때 그때마다, 음, 마음이 참 좋지 못하더라고요. 뭐 아무튼 그래서 잘 추스리고 이제 다시 한번 올해 이천이십오 년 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삶과 죽음이라고 하잖아요. 하, 이것에 대해서, 음, 뭐라고 딱 정의할 수는 없지만 사실 우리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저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이잖아요. 이렇게 건강하게 살다가도 한순간에 뭔가 사고로 이렇게 운명을 달리할 수도 있고, 어, 한 번 더 뭔가 삶은 무엇이지? 또 어떻게 살아야 하지? 어, 그런 고민까지 이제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어, 일월, 이월 이제 조금 바쁜 시기가 또 다가올 것 같습니다. 어, 캠프도 하나 가야 되고 수련회도 하나 가야 되고, 그리고 또 준비하는 과정들이 있고, 지금 후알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최근에 유튜브를 하나 더 운영을 하자 이러한 이야기가 좀 있어가지고, 요거는 이제 후알이랑 또 상관없는 어떤 식으로든 힘을 드릴 수 있고 용기를 드릴 수 있는 이러한 컨텐츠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, 이런 이야기들을 좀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것들을 아마 일월에 아마 시작을 할 것 같고, 사실 후알 채널을 좀 즐거움과 조금 휴머니즘 이런 것들을 좀 담아, 담고 있다면, 아마 이제 새롭게 할 채널은 진짜 오로지 용기, 그리고 뭐 할 수 있다, 그리고 힘내시라, 어, 이러한 채널들을 할 거여서 두 개의 채널의 방향은 조금 완전히 다를 것 같기는 해요. 그러나 뭐 어떤 채널에도 진심을 담아서 할 거고요. 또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. 아, 여기 제가 이제 갖다 놓은 거는, 어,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, 예, 딸기 우유예요. 그래서 아마 그 바쁜 일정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또 일월이 됐으면 좋겠고, 장기적인 계획들과 이런 것들이 있지만, 어, 지금은 조금, 어, 장기적인 계획들을 꿈꿀, 어, 여유는 사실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일주일씩, 뭐 작게는 하루씩, 뭐 조금 더 해서 삼 일, 그래가지고 구정 전까지 지금 한 이 주 정도가 남았는데, 아마 이 주 동안 모든 에너지와 체력을 다 쏟을까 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음, 새해가 왔는데 새해 같지 않은, 새해가 체감이 안 된 첫 번째 해인 것 같아요. 단순히 그냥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, 그런갑다, 이제 감정이 죽었나 보다, 이런 생각도 좀 했었는데, 어, 참 많은 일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 가는 그런 개념들을 잠깐 좀 놓치고 있지 않나. 그럼에도 나이는 또 먹은 건 사실이고요. 구독자 여러분들도 나이를 먹는 것에 대해서 좀 체감을 하시나요? 나이 들수록 운동도 해야 되는데 왜 자꾸 뭔가 해야 될 거는 많은데 아, 시간은 없고 자꾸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게으른 탓이겠죠? 신경 쓸 건 많고 해야 될 건 많고 시간은 없고 나이는 들어가고. <laughs> 어떻게 사는 게 옳은 건지, 뭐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, 음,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은 합니다. 이러다 보면 또 좋은 날이 또 오겠죠. 어쩌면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었을 거예요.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해요. 이천이십오 년에 또 액땜을 많이 이렇게 연말과 연초에 땡겼으니 또 좋은 일들이 구독자님들과 저희 이제 후알 팀에 또 이렇게 함께하지 않을까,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구독자님들은 감기 걸리신 분 안 계세요? 요즘 뭐 또 독감이 무슨 수치로 다섯 배? 평상시에 다섯 배 정도 올라가지고 엄청 유행이라고 하는데, 아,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저희 후알 팀으로 상을 좀 많이 받았어요, 연말에. 그래가지고 지자체랑 좀 협업한 것들이 있는데, 공모전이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지금 한 네 개 정도 다 수상을 했어요. 저희가, 어, 실력이 있었다기보다는 좀 운이 좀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그런 거 다 입상해서 이제 뭐 상패 받은 것도 있고요. 뭐 상금도 받고 그걸로 또 회식도 하고 그랬었는데, 이천이십사 년엔 또 이랬고, 진짜 박수입니다. 와. 이천이십오 년에 바라는 게 있다면은, 어, 구독자님들도 이천이십오 년에 뭐 바라거나 원하거나 계획해 놓으신 거 혹시 있으실까요? 어, 저희 후알은 아직 뭐 계획을 하지는 않았는데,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 어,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함께 모여가지고 토크 콘서트 하고 싶어요. 코로나 때문에 뭔가 이제 소통의 단절, 소통의 절벽 이런 것들을 좀 느껴서 그때부터 토크 콘서트를 조그맣게 하기 시작하다가 한 백 명 이렇게까지 좀 커지, 좀 크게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는데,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, 구독자들 조금 많이 좀 모이면은 조금 크게 해서 토크 콘서트 하고 싶고, 저의 이제 토크 콘서트는 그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오신 분들끼리 대화를 하게 해주고, 이제 저는 이제 막 같이 이렇게 티키타카 같이 도와주고, 말하는데 좀 자신 없는 분에게는 자신감을 좀 주고, 또 말을 많이 하시는 분은 또 자르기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좀 맞추는, 좀 서로 서로 쌍방향 토크 콘서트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천이십오 년에 상반기에 한 번, 하반기에 한 번, 좀 약간 욕심이긴 한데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, 그런 생각은 좀 있어요. 이 계획을 안 한다고 했는데 하고 싶은 거는 참 많은 것 같아요.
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제, 제가 이렇게 후알을 운영하고 나서 카메라를 거의 일주일에 그래도 한 삼, 사 일 정도는 촬영을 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되게 오랜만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데 음, 되게 마음이 편해요. 카메라가 진짜 천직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마음이 편하고 솔직한 저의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. 음, 저희 이런 콘텐츠 어떠세요? 이게 약간 지금까지와는 또 결이 완전히 다르잖아요. 근데 조금 진심도 좀 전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우수생도 저희 뭐 신입사원 콘텐츠, 후친소, 뭐 기쌤, 뭐 여러 가지 콘텐츠가 있지만 하나하나 또 점점 더 발전하는, 항상 저희 후알은 점점 더 발전할 테니까 그 과정을 지켜봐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. 십일월 육일 퇴근 후 삼십 분? 아직 제목은 잘 모르겠어요. 가제긴 한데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오늘 하루 기뻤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더 기뻤으면 좋겠고, 구독자님들과 함께해서 진짜 모든 날이 좋았다. 요새 그런 거 많이 느끼고 있으니까요. 계속 응원 부탁드립니다. 저 이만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